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3420번입니다. 감정가는 16억 9,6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5억 2천만원, 대지권 20평형에 전용면적 54평형, 분양면적은 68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1억 8,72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1,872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10월 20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월드 주상복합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 지하철 1호선 인천대 입구역 940m로 쉐라톤 그랜드 인천호텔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 매물은 1동 52층으로 대지권 20.1평형에 전용면적 54평형, 분양면적은 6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9월 기준으로 16억 9,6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1억 8,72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10월 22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1억 1,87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5억 2천만원, 하위평가는 14억 2,500만원, 상위평가는 15억 9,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6억 6천만원에서 7억 3,500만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포스코 건설이 시공하여 2009년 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6개동에 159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63층 중 52층 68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7년 11월 10일에 설정된 남원 원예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7억 6,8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2억 1,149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6월에 41층이 17억 5,500만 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도 더샵 퍼스트월드 아파트 68평형의 매물호가는 1동 남향 47층이 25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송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0%, 매각률 46%에 경쟁률은 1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아파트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월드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